망생이 금방 벗겨지면 다 껍질. 아, 아까우니까 버리면 뒀다가 구워 먹어야 돼. 너무 곱게 다지지 말고 이렇게 알갱이가 좀 씹히게 둬야지 맛있지. 부추나 이제 쪽파나 있으면 파란 거. 우리는 이제 풋마늘이 가느다란 게 이제 엊그저께 쓰고 남은 거. 이거 파란 거 조금 넣으면 되지.
아,
이렇게
소금?
맛술, 후추 조금 넣. 이게 스무 마리, 스물두 마리 하면 되네.
너무 긴 거는 좀 잘라야지.
백사십 그램.
이 버섯은 놓다가만 빼야 돼. 버섯은 너무 꼭 짜지 않아도 양파 이렇게 조금만 넣어. 소금은, 고춧가루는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살살 이렇게 버무려서 부치면 되는 거야.
음. 보니까 다 재료의 그 맛을 살린 전인 것 같아, 그지?
본연의 맛을 살린 그 버섯은 버섯전으로만, 새우는 새우로만, 고추는 고추로만 하는 거 오늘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
음. 음. 음.
꼬지 않게 해도 이렇게 부치면 아주 맛있어요.
맛있겠다.
느타리 버섯 냄새가 솔솔 나면서 버섯전은 살짝만 익혀도 되는 거야.
음. 청양고추 넣는 거야?
음, 매우니까 조금 반 갈라볼게. 안 매, 덜 매운 걸로 이렇게 했는데 점점 내가 매운 거를 먹는 게 좀 부담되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반반씩 넣고 해. 응?
음.
그래서 서너 개만 이렇게 넣을 거예요. 더 넣고 싶은 사람은 더 넣고, 없는 사람은 생략해.
음.
어, 이거는 이제 예쁘라고 조금 색깔 나라고.
고추의 비율은 뭐 취향에 따라 하면 되는 거네.
음. 소금 이렇게 한 꼬집 넣고, 이거는 그냥 집에 하나 남은 게 있어서 아니,
음. 아, 깻잎?
음, 생략해도 됩니다. 그냥 있는 게 있어서 이렇게 넣고, 무도 또 깻잎 향이 나서 맛있고,
음, 이건 전부를 넣네.
전분이 좀 더 착 달라붙으니까.
아, 이거 야채만 들어간 거라서?
음.
음,
이건 그냥 이렇게 숟갈로 해도 돼. 예쁘게. 새우를 하나씩 이렇게.
음,
아니, 자기 마음이야. 이제 새우를 좀 다져서 넣어도 되고, 다른 생선 있으면 뭐 올갱이 같은 걸 넣기도 하고 그러는데, 안 붙을까봐 걱정되면 이렇게 해라.
음, 음, 음.
응? 이걸 하나씩 눌러줘.
뒤집은 다음에 누르고. 자, 시식 타임. 안 먹어볼 수가 없잖아, 또.
음.
먹어봐야지.
안녕하세요. 전 부치다, 전 부치다 보면 이렇게 목이 가라앉아. 음. 오늘은 이게 이제 앞으로 구정이 돌아오잖아요.
음,
그래서 아, 이것도 무슨 전을 해서 좀 올릴까 이런 생각하다가 제가 한번 이렇게 해봤어요.
예, 네.
그랬더니 이게 손쉽고 맛있어요.
음,
그래서 고추전은 고추 그 자체의 맛이 나고, 또 느타리는 느타리 자체의 맛이 나고, 음.
맛있더라.
또 새우도 이렇게 하나 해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벌려서 칼집 넣고 한참 걸리고, 그래서 새우도 이렇게 손쉽게 해서 부치는 거, 이렇게 해서 오늘 내가 해 먹어보니까 아, 이번 구정은 이렇게 전을 부치는 게 제일 편안하고 좋겠다, 그런 생각을 하고 한번 이렇게 세 가지 부쳐봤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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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여러분은 저기 뭐야 좀 더 많이, 많은 양을 하려면 좀 더 하시고요.
음,
그냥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조금만 알아서 이렇게 붙여봤습니다.
음.
자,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
네, 드십시오. 먼저 하나 드십시오.
음.
아, 이게 느끼하니까 콜라를 한 잔 따라 드릴게.
음.
엄마가 따라 드십시오.
오늘은 이게 제로 콜라 이거?
응, 응.
제로 콜라야?
엄마가 좋아하잖아요, 제로 콜라.
음. 아니 이게 우리 나이에 먹으면 안 되는데
아, 제로 콜라는 괜찮아.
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시식을 하는 걸로 이렇게 오늘은 보여드리겠습니다.
응.
간단하게 짠!
드십시오. 짠.
자,
아, 시원하다, 그지?
아, 아니, 전 부치냐고 느끼했던 속이 싹 내려가네.
시원하지?
아, 이렇게 양파랑 같이 이렇게 찍어 먹어.
응. 나는, 아, 새우. 위에다가 얹어서. 음.
음, 고추전도 얼마나 맛있는데, 참.
새우가 알알이 톡톡 터져.
엄마, 이거 느타리전도 너무 맛있어, 이렇게.
음, 맛있어.
전 부치느라 지쳤을 때 이게 영상 길게 안 하고 이렇게 짧게 찍는 겁니다. <laughs> 양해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음, 맛있다.
고추전.
음. 이렇게. 그리고 앞에 새우 있는 부분. 음,
오후에 전을 부쳤으니까 아침이 아니라 영상을 안 찍고 이렇게 전 먹는 것만 보여드립니다.
음.
아, 고추전도 맛있어.
다 맛있네.
음, 아, 양파네.
음,
아, 콜라 시원하다. 맛있네, 제로 콜라. 내가 이제 <clears throat> 지금 엄마가 이제 살아오면서 많은 전을 부쳤잖아.
음. 그지, 그지.
근데 내가 복잡하게 할 필요 없이 이러면 시간도 삼분의 일로 줄어요.
음,
그냥 새우 하나씩 벌려서 이렇게 내장 빼고 뭐하고 한참을 걸리고 이러지 말고 대가리 뚝 잘라서 그 나중에 고기 오물 때 구워 먹고, 어?
음.
그리고 그냥 금방 껍질 그냥 금방 한 이, 삼십 마리 빼, 빼면은 금방 이렇게 해서 한 세 접시가 나오니까.
그지.
이렇게 해서 한번 붙여보시기 바랍니다.
음, 아주 잘 먹었습니다.
이번 구정. 음.
네, 맛있네.
그래서 또 어, 봐가지고 엄마가 뭐 녹두전이나 뭐나 또, 또 추가로 붙일 거고, 오늘은 이렇게만 한번 이렇게 세 가지 보여드렸습니다.
음, 음, 음,
음. 이렇게 구정이 또 돌아오고 있잖아요.
음,
그래서 구정들 잘 활용해 보시라고 이렇게 해봤습니다.
음. 아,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